도리랑
순이랑.
순이야, 순이야, 우리 다시 백룸으로 돌아왔어. 백룸.
백룸에 또 뭐가 나왔어?
<laughs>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어디?
여기 새로운 게 나왔지.
우와, 이거 뭐야?
오, 진짜 멋있지?
우와!
우와, 거미같이 생겼다. 거미, 그치?
맞아, 이거 다리 같은데, 다리?
<laughs> 여기 캐릭터를 한번 확인해보면, 우와, 순이야, 여기 5가지나 새로 나왔어.
우와, 그러네?
<laughs> 여기 맵도 좀 바뀐 것 같은데?
그러게?
오늘도 우리는 백룸 탐사를 시작하지.
야호, 재밌겠다.
가보자. <laughs> 어, 순이 이거 뭐지?
어디?
우와, 진짜 멋있게 생겼는데?
오!
이거 순이 한번 타보세요, 순이.
순이?
어,
이렇게?
이거 뭐지?
어? 이거 돈 내야 되는데?
오, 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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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봐.
순이, 됐다!
오, 멋있는 로봇가 있잖아. 순이가 그거 타고 나 지켜줘야 돼요.
아?
우와, 이거 봐.
뚜루루!
우와, 순이 진짜 멋있다.
오! 이거 멋있다, 그치?
순이야, 그거 공격도 돼요?
뿅! 이거 이렇게 하면 미사일 나가는데?
우와, 진짜 멋있다.
우와, 순이 멋있다!
예!
반짝반짝!
<laughs> 순이가 그러면 그 로봇 타고 나 지켜주세요.
알겠어?
순이야, 우리 그럼 한번 가볼까요?
가보자!
출발, 출발, 출발!
오, 순이는 이제 무섭지 않지?
<laughs> 이쪽으로 가볼까?
응?
순이야, 뒤에 밴, 밴!
팽! 어딨어?
공격, 공격, 공격!
팽 공격, 공격!
공격, 공격!
우와!
와! <laughs> 순이 진짜 센데요?
<laughs> 순이 엄청 세졌어!
어, 순이만 있으면 되겠다.
가자!
순이는 이제 나 보디가드 해주세요.
알겠어?
오늘은 어디로 가보지? 이쪽으로 가볼까요?
어디로 가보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우와, 이거 뭐 신기하게 생겼다.
이게 다 뭐야?
우와, 이거는 나중에 나온대.
아!
<laughs> 그러면 이쪽으로 가볼까요? 어? 여기 생지 나오는 것?
생쥐?
응.
응?
이쪽으로. 우와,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오, 예!
우와!
순이야, 이거 여자 가시괴물이야.
어, 그러네! 핑크색이다!
그치?
리본도 달려있어!
변신해볼까요?
어?
이건가? 어, 이거 아닌데?
뭐야, 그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여자 가시괴물!
와하하! 여자가 게임을 받아라, 받아라!
와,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돌이라고요!
<laughs>
<laughs> 순이야, 이거 여자 가시괴물도 귀엽다, 그치?
맞아, 리본이 너무 귀여워!
여기 리본을 하고 있고요. 그럼 딴 데도 가보자, 딴 데도.
가보자.
이쪽으로 가볼까요? 슈렉으로?
슈렉?
응, 잘 따라오세요.
슈렉도 내가 펀치펀치 해줘야겠어.
<laughs> 펀치, 펀치! 그리고 생쥐 잡으러 가자, 생쥐 잡으러.
생쥐, 생쥐.
순이 생쥐 잡을 수 있어요?
아, 저기다.
오, 생쥐다!
생쥐, 내 권총을 받아라.
순이 공격!
점프, 쭈쭈쭈쭈쭈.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야호!
예! 순이 진짜 센데. 여기 사람인가요? 어, 사람이네, 사람.
아, 사람이야?
<laughs> 놀랬잖아요.
순이도 놀랬잖아.
<laughs> 진짜인 줄 알았네. 벌써 가시괴물을 얻었고, 이번 이쪽으로 가볼까요?
응? 응.
여기 문을 열면 끼끼끼끼.
이기.
아파, 아파, 아파. 오, 여기 있다!
어디?
여기! 어? 이거 순이가 좋아하는 토끼 모양인데요?
토끼다, 토끼!
이거 뭐지? 오, 분분, 번번?
오?
어? 분분인가봐, 분분.
우와!
<laughs> 이거 순이 토끼인데요?
도리 변신해봐!
짠짜라짠! 변신!
와, 귀여워!
깡총깡총 토끼, 토끼, 토끼.
토끼, 토끼, 토끼!
<laughs> 이거 glitch 토끼다, glitch 토끼 맞지?
<laughs>
짜짜짜짜짜, 순이 맛있겠다. <laughs> 어때, 이것도 귀엽지?
빵!
<laughs> 그러면 우리 원래대로 다시 돌아가자.
응?
여기 원래 자리로 텔레포트해서. 어? 이거 새로운 게 생겼네?
헬로건가?
순이야, 이 텔레포트 두 번째로 한번 와보세요.
어, 알겠어?
우와, 여기 뭐지?
오?
순이 아세요?
네!
가보자. 우와! 어, 고양이, 고양이. 순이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어디 있어? 고양이 어디 있어?
어, 저 사람인가?
어디 있어?
저 사람인가 봐.
아, 그런가 봐! 깜짝이야!
<laughs> 어, 진짜 고양이, 진짜 고양이, 진짜 고양이.
진짜, 진짜, 진짜 고양이, 진짜 고양이!
<laughs> 순이 보디가드 출동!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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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맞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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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라! <laughs>
예! <laughs> 순이 잘했어요. 이쪽에 버튼이 하나 더 생겼는데?
그러네?
이거 뭐지? 오, 이게 문 열 수 있는 거다.
어!
이거 열어보자.
여기 들어가자!
응, 이렇게 열고 열렸지롱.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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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립니다!
<laughs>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시작!
<laughs> 순이 보디가드 진짜 멋있는데요?
어, 근데 나 여기 못 지나가.
왜?
어, 너무 큰데?
괜찮아, 로봇이라서 지나올 수 있을걸?
진짜? 오!
그치?
오!
되지, 되지?
응!
이쪽으로 가서 여기 문 열고. 우와, 여기도 내려올 수 있네.
우와, 순이 멋쟁이다!
<laughs> 어? 여기 슈렉 있던 곳 아닌가요?
그런 것 같은데?
그치? 여기 가면 슈렉 공격!
슈레기, 슈레기.
순이 공격!
슈렉, 슈렉! 띠용, 띠용! 어, 왜 안 돼?
이.
이 했는데 안 돼!
어, 미사일 다 떨어졌다!
와, 안 돼! 큰일 났어!
<laughs> 순이 미사일 다 떨어졌다!
도망쳐야 돼!
순이, 그러면 그거 벗고 내려오세요.
어?
이제 보디가드 못하겠네요.
벌써 다 썼단 말이야?
<laughs> 나중에 또 충전해서 쓰면 되지.
알겠어?
순이 여기 밑에 문 열고 들어와.
오, 보자.
여기 나무 얻어야 돼, 나무.
어, 들었다.
나무를 얻어주고 저쪽에 건너가야 됩니다.
아? 네?
가자, 가자, 가자. 슈렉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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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이겼다.
순이 조심해.
어,
따돌리고 저기 들어가야 돼.
알았어?
하나, 하나 숨어있다가 하나, 하나, 둘, 셋. 지금!
지금, 지금! 어, 내려갔다!
두두두두두두두두 건너왔지롱. 순이도 슈렉 여기로 한번 건너오세요.
어?
내가 유인해줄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슈슈슈슈. 안 돼!
또 온다. 오, 순이한테 맞았다.
어, 수니 살려주세요!
어? 여기는 다른 백룸이야.
얘 이상한 애 있어!
뭐? 어, 얘 진짜인 것 같다. 얘 진짜다.
어, 진짜!
얘 진짜다.
어떡해, 어떡해!
어, 네, 네, 네.
도망쳐, 도망쳐!
<laughs> 순이 잘 도망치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디로 가야 되지?
모르겠어, 모르겠죠.
오, help, help.
Help, help.
저기 있죠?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쪽에? 어, 여기 있다!
오, 여기 있다!
됐다!
나도 얻었지!
얻었지롱!
<laughs> 우리가 똑같은 친구로 변하자.
알겠어?
똑같은 친구로 변하면 안 괴롭히겠지? 나 네 친구야. 나도 거미라고. 내 공격한다!
아, 올라간다!
공격한다! 나 네 친구라고.
<laughs>
아이고. 순이야, 나 잡혔는데요?
도리 다 앞에서?
<laughs> 처음으로 돌아오세요.
알겠어?
이럴 수가. <laughs> 순이야, 우리 벌써 3개나 얻었어.
오!
그러면 수니 보디가드 다시 작동해볼까요?
응! 줘?
오! 공격돼? 오, 됐다, 됐다, 됐다!
어, 된다, 된다! 됐다!
장전 완료! <laughs> 수니 보디가드 다시 가보자.
어?
오! 여기도 새로운 거. 오, 수니 여기 멍멍이, 멍멍이, 벤, 벤, 벤.
어머니! 같이 흘려!
오, 수니 잘한다!
야호!
수니가 최고인데? 일단 여기 열쇠를 먹고. 어? 순이야, 여기 새로운 거 같아, 그치?
어, 이거 뭐지?
한번 내려가 볼까?
응!
빨간색으로 슉 내려갑니다. 도착! 오, 순이도 왔네요.
응?
순이 다시 로봇 차 이제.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어?
이거 뭐지?
여기는 갔던 곳인 것 같고. 어? 여기에 사다리가 있는데?
사다리? 이거 뭐야?
왜 사다리지? 어? 어, 순이야! 분분!
오!
분분!
오! 오빠!
공격, 공격!
이리 이리! 도리 도리! 오! 됐다!
예! 순이야, 여기 봐. 여기 수상한 버튼이 있어.
뭐죠?
오, 눌러진다, 눌러진다.
누르면 뭐가 바뀌는 거지?
순이도 눌러봐.
나도?
응. 우와, 떨어졌다. 순이야, 토끼, 토끼, 토끼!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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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공격, 공격, 공격!
공격 공격 공격! 됐다!
우와, 나 피 한 칸 남았다. <laughs> 여기로 들어가면, 어, 순이야, 여기도 있어. 오, 저기도 있어.
어디?
버튼이 많아.
어, 진짜?
어, 어? 우와, 순이야, 이거 다 누르면 문이 열리나 봐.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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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타났어!
토끼 잡으세요.
됐다 됐다.
빨리, 빨리, 빨리.
순이 어떻게 들어가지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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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이거 일단 누르고 따라오세요.
응?
네.
순이가 벗고 눌러야 돼서 불편해.
바로 일로 와. 바로, 바로. 벗고 오세요. 오, 순이 토끼 온다! 토끼 온다!
토끼다 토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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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쪽에도 버튼 있지? 순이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요쪽, 요쪽, 요쪽. 여기, 여기 있다고!
알겠어!
<laughs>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눌렀다!
누르고, 저기, 저기. 오! 나왔다! 오, 예!
또 어딨지?
우후후, 얻었지롱!
우와! 도리가 이해해줘!
순이야, 나 PB 얻었어, PB.
어, 나도 나도! 얻었지롱!
PB로 변신! 나는 PB야! 토끼야, 나 괴롭히지 마! <laughs> 순이 이거 어때? 진짜 귀엽지?
응!
어? 순이 보디가드! 발사, 발사, 발사!
어디 가자! 반짝반짝! 오! 걸렸어!
오, 순이가 졌다!
순이 갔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laughs> 응!
<laughs> 순이 이거 얻었지? 순이 잘했어요. 여기 다시 올라가자, 그러면.
어? 여기 어디지?
안 되겠다. 이쪽으로 가겠다. 이쪽으로.
야호! 와, 진짜 귀여워, 얘!
예! 진짜 귀엽지?
응!
순이도 변신해봐.
순이도?
이거 뭐지? 오, 사람이구나.
어, 깜짝이야.
<laughs> 사람 아닌 줄 알았네.
나도!
변신하래요!
우리는 비비비비!
와, 귀여워!
수니 토끼니까 토끼 해야지.
수니 토끼 할까?
응.
토끼로 변신!
분분인지 번번인지 모르겠지만 귀여운 토끼로 변신!
안녕, 토끼예요!
<laughs> 우리 그럼 계속 가보자.
응?
이제 뭐 남았지? 우와! 이제 소닉만 얻으면 된다.
소니?
응.
우와!
어? 여기도 길이 있는데?
길이 있네?
어? 수니 아까 초록색 열쇠 먹었어요?
나 아까 먹었지?
오, 이거 뭐야?
어머!
수니 여기 수영장 있어.
이거 저번에 들어갔던 데 아니야?
어? 다른 거 같은데?
오?
내려가보자.
가자!
점프!
아? 오!
풍덩! 우와! 수니야 여기 게임기가 있어, 게임기!
우와!
게임을 하지 마세요.
그럼요?
우린 할 건데요. <laughs> 우리 게임 해야지. 오!
어, 도리 어디 갔어? 응?
순이야, 우리 게임 안에 들었나봐.
그런가 봐.
오! EXE? 오, 저쪽에 있나 보다.
어, 저기가 탈출인가 봐.
토끼 가보자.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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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토끼 깡짱깡짱.
토끼 느리네요, 엄청.
토끼 왜 이렇게 느려?
<laughs>
어,
오, 저기 있다, 소닉이다.
소니, 소니, 소니.
오, 소닉이다, 소닉. 나 갔다 올게요.
아?
오, 수니 여기 막다른 길, 막다른 길이야, 막다른 길.
그럼 나 이쪽으로 가야겠다.
오, 소닉이 따라온다. 이쪽으로. 오, 소닉이 우리를 지켜보고 있대.
여기 엄청 넓어.
응, 계속 가보자. 어딘지 모르겠지만.
오, 찾았다.
오, 여기 있어!
우와, 소니 찾았지롱.
소닉 잘 찾네. 소닉도 획득! 소닉이다. 우리 그럼 소닉으로 변신하자.
어?
소닉으로 변신하면, 아이고, 아이고. 나 너무 작다. <laughs> 순이야, 소닉 빠른 것 같은데?
돌이 엄청 작아졌어.
소닉이니까 아주 빠르지. 소닉, 소닉 도망쳐!
아, 수니, 아, 살려주세요.
도망쳐, 소닉!
도망가.
토끼 소닉 도망쳐! 여기 바깥으로 나가자.
어?
두두두두두두 이쪽으로.
맞다는 길이야. <laughs>
<laughs> 탈출 성공! <laughs> 여기는 뭐였지? 순이야, 그러면 우리 첫 번째 맵으로 오세요.
응?
텔레포트에서. 우와! 우리 결국 5개 다 얻었어.
맞아, 이것도 엄청 멋있어.
그치? 그러면 오늘 한 거 중에 순이는 뭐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
순이는 아무래도 토끼가 제일 좋지.
순이야, 우리 이거 커플 해보자, 커플.
커플?
순이랑 커플이라니?
갑자기?
여기 가시괴물.
오!
순이는 여자 가시괴물 해보세요.
됐다!
오호호호!
아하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laughs> 어때, 이게 진짜 귀엽지?
<laughs> 이거 너무 귀여워!
<laughs> 오늘 그래도 순이 보디가드 덕분에 엄청 빨리 찾았네요.
맞아, 순이 보디가드 진짜 열심히 했다고!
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보자, 보디가드. 순이 보디가드 변신해보세요.
뿅뿅! 소리 맞아라!
오호호! 나는 안 돼, 나는 아니라고!
<laughs>
여기, 여기. 예, 예, 예. 벤 잡아줘, 벤, 벤.
오, 뭐, 배 맞아라, 맞아라!
와, 여기 들어오지 못하지.
예! 수니 잘한다.
에?
<laughs> 수니 어때? 오늘도 이렇게 백룸에서 스킨 찾는 거 완전 재밌지?
백룸 진짜 재밌어.
<laughs> 우리 다음에도 새로 나오면 또 찾아보자.
또 찾아보자.
그럼 도리 수니와 함께하는 신나는 로블록스 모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야.
<laughs>
<laughs>